자, 이제 미싱을 시작해 보겠는데요. 이게 이제 슬리브리스 네크라인일 경우에는 일단 단을 먼저 준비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게 단이 가로지예요. 가로지고요. 폭이 한 4, 5cm, 뭐 가늘게 하시고 싶으면 이제 뭐 2, 3cm 뭐 이렇게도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원하시는 대로 이제 이렇게 단을 준비해 주시고, 단은 반드시 이렇게 가로지 잘 늘어나는 방향으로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실측 길이는 약 60cm가 좀 안 됐었어요. 진동 둘레 네크라인이. 그래서 이 길이를 한 60cm 정도를 이제 그 네크라인하고 진동 2개 해서 3장 정도를 준비해 주셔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요거를 이제 겉으로 해서, 겉이 여기가 아니고 이게 겉이에요. 이게 이면과 표리가 약간 구분이 돼 있어요. 표면과 이면이. 그래서 이제 그 겉면이 나오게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우선 안내 박음을 먼저 좀 해주겠습니다. 이때는 바늘땀을 한 3, 4cm 정도, 3, 4mm, 센치가 아니고 3, 4mm, 그러니까 3, 4번 땀 정도로 좀 넉넉하게 잡아 가지고 안내 박음을 노루발폭으로 좀 해주세요. 노루발폭으로. 그래서 쭉 이렇게 반드시 놓고 쭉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주의사항이 꼬이지 않게 편안하게 놓고 쭉 박아주시는 거예요. 노루발폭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60cm 정도의 길이를 3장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가 다 됐으면 자, 이번에는 몸판의 어깨선과 옆술기를 먼저 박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번호는 이제 2, 3번에 이제 완성땀을 놓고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이 준비됐으면 이제 어깨선과 옆술기를 박아줘야 되겠죠. 항상 겉과 겉이 나오도록 해서 안쪽에서 박아줘야 되겠죠. 그래서 1cm니까 잘 맞춰서 1cm를 정확하게 맞춰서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대박음을 살짝 해주시고, 항상 완성 위치를 정확하게 맞춰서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이제 어깨선을 먼저 박았습니다. 그리고 옆솔기를 이제 또 박아줄게요. 옆솔기도 위치점 맞추고, 1cm로 하면 여러분들이 감으로 그려 놓으셨으면 그린 선 따라서, 그리고 이제 이게 잘못 좀 밀릴 수가 있어요. 하시다 보면 이렇게 어긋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중간에 허리선 위치에 너치 표시를 이렇게 초크로 해놨었죠. 맞춤 표시를. 그 선을 이렇게 핀을 살짝 꽂아 주시고, 그리고 밑단도 완성되는 그 위치를 살짝 꽂아 주세요. 꽂아주시면 밀리지가 않겠죠. 이렇게 완성을 이렇게 살짝 꽂아주세요. 꽂아주신 다음에 거기를 딱 잡으시고 약간 너무 많이 늘리지는 말고요. 약간 늘리는 대로 늘려서 박으세요. 그래야 신축이 좀 유지됩니다. 그대로 이렇게 박아주시다가 이제 핀을 빼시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또 핀을 잡고 그래야 밀리지 않고 이렇게 똑같이 딱 잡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대로 약간 늘어나는 상태로 그래야 신축이 유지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 그러면 이제 이게 밀리지 않고 이렇게 잘 박히게 돼 있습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겨드랑점 맞춰주시고, 박음 살짝. 그 다음에 항상 허리선 위치점 여기서 꼭 표시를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끝단 이렇게 잡고 또 그대로 놓고 이렇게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다 박으세요. 다 박으세요. 그래서 이게 이제 다이마루하고 저기 원단 직물은 약간 봉법도 차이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 편성물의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다 솔기를 일단 박아주세요. 박아주신 다음에 이제 오버로크를 또 쳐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버로크를 해보겠습니다. 오버로크는 어깨는 앞쪽에서 치세요. 솔기가 뒤로 넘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어깨는 앞쪽에서 이렇게 앞쪽에서 어깨는 앞쪽에서 쳐주시고요. 옆솔기는 뒤쪽에서 치세요. 솔기가 앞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어깨는 뒤로 넘어가고 옆솔기는 앞으로 넘어오기 때문에 옆솔기는 뒤에서 오버로크를 이렇게 이제 오버로크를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버로크를 이제 다 쳤으면 이 상태에서 이제 단을 대는데, 단을 하기 전에 이 솔기를 대리미질 하지 않고 이렇게 가는 방향을 좀 안내박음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실수가 적어요. 그래서 어깨는 시접이 뒤로 가고 옆솔기는 시접이 앞으로 오죠. 그러면은 그거를 미리 이렇게 방향을 좀 편안하게, 어깨선을 편안하게 해 놓으시고, 그리고 이렇게 박아주세요. 네크선 모양 따라서, 그리고 여기도 진동선 모양 따라서 편안하게 이렇게 오른발 폭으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박아놔 주시면 시접이 갈 방향으로 편안하게 놓이도록 안내박음을 이렇게 뉘어 놓으세요. 대리미질 대신에 우선 이렇게 편안하게 갈 방향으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옆솔기도 마찬가지예요. 옆솔기도 앞쪽으로 해서 앞쪽으로 가는 거였죠. 그래서 이것도 확인을 하신 다음에 앞쪽으로, 솔기가 앞쪽으로 가게 해서 또 편안하게. 그러면은 솔기가 다른 방향으로 넘어가는 일이 없겠죠. 역시 이쪽도. 밑단도 그렇게 해 놓으시면 좋아요. 밑단도 모든 솔기의 방향을 미리 해 놓으시면 편안하겠죠. 그래서 밑단은 우리가 한번 이렇게 접어 박을 거예요. 접어 박을 거기 때문에 차라리 약 1cm 정도를 편안하게 해서 한번 잘 꺾이게 안내박음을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시접을 다 편안하게 편안하게 다 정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크선부터 우리가 한번 단을 대보겠습니다. 이렇게 겉쪽에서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요 단은 이런 식으로 약간 사선을 하세요. 사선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사선으로 정리를 하신 다음에 여기 시작점이 영상에서 이게 솔기선이에요. 여기가 솔기선이거든요. 어깨. 그래서 그 어깨 솔기선에 시작을 되는데 이렇게 되시고요. 그 끝에서부터 박지 마시고 약 3cm, 2, 3cm 남겨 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대박음 하지 마시고 그대로 도르발 폭으로 해서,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약간 너무 세게 당기지 마시고요. 약간 이걸 당겨 주셔야 돼요. 라운드를 약간 당겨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7mm 정도의 시접으로 우리가 7mm 잡았었잖아요. 그래서 7mm 정도의 시접으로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약간 너무 심하지 않고 약간 요게 이제 원단에 따라서 느낌이 좀씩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하시면서 좀 시행착오도 나겠지만 하시면서, 그리고 이제 여기보다 이렇게 라운드 돌아가는 요런 부분을 더 많이 당겨야 돼요. 여기는 이제 직선 좀 완만한 부분은 약간만 당겨 주시고요. 이렇게 약간만 당겨 주시고, 예. 그리고 이제 라운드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 있죠? 여기 라운드 이렇게 네크 돌아가는 부분을 이거를 좀 많이 당겨 주시고, 얘는 이렇게 밀어 넣는 듯 이런 느낌, 요렇게 아시겠죠? 요런 느낌. 영상에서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당겨서 당겨서 박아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깨선도 당겨. 그리고 이제 앞네크로 오면 조금 당기는 느낌이 더 좀 심하죠. 좀 많이 당겨 주셔도 좋습니다. 앞네크는 어차피 이제 요 모서리 여기 요런 데는 이제 이슬을 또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얘는 밀어 넣고 몸판은 밀어 넣고 여기는 이렇게 당기는 느낌. 그래서 완전히 당겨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앞은 전체적으로 좀 많이 당겨집니다. 그리고 이제 라운드 여기는 더 많이 당겨지겠죠. 거기가 이제 달라붙는 다트의 그 이즈까지 다 먹어야 됩니다. 충분히 당겨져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약 3cm 정도 남기고 일단 멈춰주세요. 3cm 정도 남기고 멈춰주신 다음에 여기 역시 이게 이제 완성 위치거든요. 그러면은 이 완성 위치를 반드시 자르지 마시고 이렇게 사선으로 자르셔야 됩니다. 사선으로. 사선으로. 그렇게 해서 박은 거 보시면 이렇게 요 라운드 돌아가는데 여기 좀 안만 하고 여기 또 돌아가는데, 그리고 앞판은 조금 ease가 많이 들어갔죠. 그래서 원단에 따라서 이게 잘 늘어나는 건 이렇게 좀 많이 당겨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직직률 이렇게 은근히 이게 이제 다리미로 다리면 싹 펴지면서 오그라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조금 직직률이 있어서 좀 이렇게 많이 당겨졌습니다.